조선시대 임금이 궁을 떠나 머물렀던 행궁 중 가장 규모가 컸던 남한산성 행궁. 병자호란 당시 인조임금이 사십칠 일 동안 항전하며 온갖 고초를 겪다 항복했던 비애의 역사가 서려있는 곳이다. 인조 사 년에 건립된 남한산성 행궁은 일제강점기를 거치면서 철저히 훼손되고 방치돼 주춧돌만 남아있었다. 그런 남한산성 행궁이 새롭게 태어났다. 공사기간 십 년, 총 공사비용 이백십오억 원. 많은 사람들의 땀과 노력으로 옛 모습 그대로 복원된 남한산성 행궁. 백여 년 만에 문을 연 그 역사적인 순간을 문화유산 핫 이슈가 담았다. 지난 오월 이십사일 남한산성 행궁이 십 년에 걸친 공사를 모두 마치고 문을 여는 날이다. 이 역사적인 순간을 기념하기 위해 많은 사람들이 모였다. 경기도지사를 비롯한 귀빈들은 물론 일반 관람객, 주요 언론들이 자리를 함께했다.
우리의 오래된 문화를 다시 이렇게 복원하게 됨을 우리 모든 국민과 함께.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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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경기도지사의 환영사를 시작으로 행궁의 정문인 한남루의 현판식이 거행됐다. 드디어 남한산성 행궁의 문이 활짝 열리고 이 역사적인 순간에 발을 들이려는 사람들로 행궁은 북새통을 이룬다. 유사시 왕실의 피난처로 삼기 위해 천육백이십오 년 완공된 남한산성 행궁. 이후 병자호란이 발발하자 인조는 십 년 전 자신이 만들어 놓은 이곳에서 사십칠 일 동안 항전했다. 하지만 산성 내 식량이 떨어지고 믿었던 강화도마저 함락되자 항복을 하고 만다. 초창기 남한산성 행궁은 내정전과 외정전의 규모에 그쳤다. 하지만 계속 증축돼 숙종 때는 종묘인 좌전과 사직인 우실이, 정조 때는 정문인 한남루가, 순조 때는 좌승당과 일장각이 만들어졌다. 남한산성 행궁은 국가에 무슨 일이 있을 시 제일 순위의 피난처로서의 준비를 하고 있었다.
하지만 십구 세기 말 남한산성 일대가 의병항쟁의 본거지가 되자 행궁은 불에 타고 철저히 파괴됐다.
이 남한산성 행궁은 조선 후기까지 굉장히 중요한 곳이었습니다. 그러나 일제강점기 때 훼손이 많이 돼서 호텔과 식당들이 많이 들어서게 됐는데요. 천구백구십구 년도부터 이제 복원 작업을 시작하게 돼서 이천이 년도에 상골 복원, 이천사 년도에 좌전 복원, 이천십 년도에 하골까지 이제 건축물 복원을 마치고 그 개방할 수 있는 준비를 조금 더 한 다음에 지금 이제 개방하게 됐습니다.
남한산성 행궁의 복원을 하늘에 고하는 낙성 고유제가 열렸다. 제관들은 그 어느 때보다도 경건하고 엄숙한 마음으로 하늘에 제를 올린다. 처음으로 공개된 행궁을 열심히 돌아다니며 둘러보는 사람들. 행궁 안 한켠에는 남한산성의 역사가 담겨있는 사진들이 전시되어 있다. 옛 사진은 사람들에게 많은 이야기를 건넨다.
근데 옛날 사진 보니까 진짜 감회가 새롭네요. 어? 지금하고 옛날하고 비교해 보니까.
고문헌과 옛 사진, 발굴 자료를 기반으로 철저히 검증하여 설계된 남한산성 행궁. 복원공사는 마을에 흩어져 있던 행궁 본연의 석재를 수습해 원위치를 파악한 후 재사용했다. 또 하골의 단청은 서울시 무형문화재 단청장이 총괄해 정교함을 갖췄다.
이 해놓은 거 자체 오늘 처음 봤는데 어, 이런 게 좀 이렇게 또 옛날부터 있었구나 하는 걸 또 생각하게 되는 거죠.
철저한 고증을 기반으로 한 이번 남한산성 행궁 복원은 남한산성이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등재되는 데 커다란 힘을 실어줄 예정이다. 복원 과정이 유네스코 권고 기준에 부합되기 때문이다.
남한산성을 세계유산으로 등재하기 위해서 어, 많은 노력을 해왔는데요. 그 처음 시작은 천구백구십구 년도 정비 계획을 세울 때부터 저희가 이제 염두를 해두고 이 행궁 복원 작업을 진행하였습니다. 그래서 복원 과정에서도 그 마을에 소산돼 있던 원래 돌들을 이제 최대한 많이 사용해서 진정성을 이루고요. 그 외에도 문헌적 그리고 학술적 그런 가치들을 이제 밝혀내는 데에 지금 주력을 하고 있고요. 이러한 모든 자료들은 그 세계유산 등재 신청서에 다 수록이 될 예정입니다.
남한산성 행궁 건립을 축하하기 위해 낙성연이 열렸다. 낙성연은 조선시대 건축물의 완공을 축하하는 잔치로 이날 하루는 모든 사람이 하나 되어 즐겼다. 오늘 낙성연은 천칠백구십오 년 수원산성 낙담원에서 행한 낙성연의 기록인 화성성역 의궤를 참고해 그대로 재현해낸 것이다.
백 년 전 궁중에서만 볼 수 있던 연주와 춤이 이곳에서 펼쳐진다. 고려시대 때부터 전승돼온 무고. 북인 무고를 한가운데 두고 사람들이 둘러싸 춤을 추는 것이다. 무고에 이어 또 다른 군무인 선유락이 펼쳐졌다. 신라시대 뱃놀이에서 기원한 조선시대 궁중무용 선유락. 아름다운 그 몸짓에 사람들은 박수를 보낸다.
고급스럽고 뭐 가치가 있는 그런 공연인 것 같습니다.
이런 우리나라의 그런 공연들을 이제 보려고 그러면 쉽지 않은데 이런 남한산성에서 하고 이렇게 주최해 주시니까 너무 즐겁게 잘 보고 갑니다.
많은 사람들의 땀과 열정으로 백 년이 넘는 세월을 지나 제 모습을 찾게 된 남한산성 행궁. 이제 남한산성 행궁은 비애의 역사를 벗어나 인류가 보존해야 할 세계유산으로의 첫 발걸음을 떼었다. 우리의 소중한 문화유산 남한산성이 세계인에게 인정받는 그날을 소망해본다.